안녕하세요. 그날입니다. 오늘은 삼권 분립의 한 축인 사법부에 대한 얘기 좀 해볼게요. 대한민국은 엄연히 법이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물론 자주독립이 되지 않은 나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엄연히 법이 존재하고 있고 모든 고위공직자들 또 공무원들은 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업무를 봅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중대하는 것이 법입니다. 거기에 검찰청 법도 있고 국정원법도 있고 여러 가지 법과 원칙, 규칙 그런 게 있죠. 자, 제가 이 두 사람을 갖고 온 이야기는, 자, 그 전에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사법부의 어떤 신뢰도라는 거는 이를 말할 수가 없죠. 정말 권위주의, 너무 권위주의적이고, 그 사회가 올바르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 법치가 공정하고 공평하게 법에 나와 있는 대로 행정을 하면 되는데, 자, 고위공직자들이 직무유기, 직권남용, 또 공직선거법 위반 등을 하면서 대한민국 사회가 최근 이명박부터 따지면은 지금 거의 한 12년, 13년 가까이 정말 큰 나락으로 지금 빠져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이자들은 과연 무슨 짓을 하고 했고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느냐, 자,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총선, 지선, 대선 다 중요하죠. 그 중에서 대선만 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 공직선거법상에 공직선거법 제225조를 보면은 선거 무효 소송에 관해서 그 소청이 제기되면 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다른 재판에 우선하여 신속 정확하게 판결을 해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규정을 둔 이유는 행정이 지나치게 공백이 생기면 사회에 큰 혼란이 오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하고자 6개월 이내에 규정을 둔 것이며, 이거는 형사법이 아닌 민사법으로서 단심제입니다. 그러면 당선 무효 소송을 했든 선거 무효 소송을 했든, 자, 6개월 안에 재판을 해서 얼른 끝내줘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이 예를 들어 부정시비가 있다고 하더라도 재판 결과가 부정선거 아니고 정상적인 결과였다 그러면 그만큼 힘을 받는 거예요, 국민들로부터. 근데 그 반대의 결과가 나오면 빨리 재선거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자, 그 소송이 뭐냐? 선거무효 소송이 부정선거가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밝히는 것이고, 이 사람이 진정한 법적으로 정통성을 부여받은 대통령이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거고, 또 거기에 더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국민의 기본권인 참정권이, 목숨 같은 그 주권이 침해당했느냐 안 당했느냐, 그것을 밝히는 소송입니다. 그러면 이 선거소송은 누가 할 수 있느냐? 선거를 할 수 있는 유권자 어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선거소송은. 당선무효소송은 그 후보자가 할 수 있는 거고, 선거무효소송은 선거인이 아무나가 할 수 있는 겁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뭐 총선, 지선도 마찬가지고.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수많은 유권자들이 6,400여 명이 넘는, 원래는 만여 명이 넘었죠. 근데 이제 그것도 양승태 대법원에서 뭐 자꾸 이것저것 뭐 따지고 그래서 결국 나중에는 6,400여 명이 달하는 선거인들이, 주권자들이 2013년 1월 4일 날 당시 문재인이가 18대 대선에서 당선무효 소송을 거부하자 선거무효 소송을 제기한 거죠. 2013년 1월 4일 날 양승태 대법원에 선거무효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2013 수 18. 자, 그런데 공직선거법상 따지면 2013년 7월 4일 날 소가 판결이 됐었어야 돼요. 그러면 그 유무에 따라서 박근혜가 정통성이 입증이 되면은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더 받는 것이고, 아닌 경우에는 불야 다시 18대 재선거를 치렀어야 했죠. 이거는 강행규정입니다. 의무규정이에요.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자, 한번 기일이 잡혔었는데 그 당시 김능환 선거관리위원장인 김능환 그쪽 선관위에서 하여튼 저기를 했어요. 미뤘어요. 재판 연기를. 그게 받아들여지면서 4년 4개월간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이거는 해야 되는 소송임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그 당시에 그 새정연 강동원 후보가, 아니 강동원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법적 정통성 없는 황교안 국무총리의 그 대정부 질의에서 선관위 공문서로 부정선거, 개표 부정을 낱낱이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13년 5월 9일 날 또 선거인들이 서울중앙지검에 2010 내란죄 및 국권문란범죄로 이명박, 박근혜, 원세훈, 김무성, 김능환, 문상보, 이종우, 김용판, 윤정훈, 국정원 댓글러 김하영 등 9인을 고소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여주지청장이던 윤석열이 국정원 댓글 수사 특별팀 팀장을 꾸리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 팀이 언제 꾸려졌냐면 2013년 4월 달에 꾸려졌어요. 자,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윤석열이는 그 수사를 댓글 수사에만 개표 조작을 가리기 위한 이슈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국정원 댓글 조사 특별조사팀 그거에 올인을 했고, 이 사건에 대해서 내란죄 및 국권문란범죄 수사에 대해서는 전혀 눈길도 주지 않았죠. 그자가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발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2년간 더 그 수사 자체를 묵고 있어요. 현재까지 묵고 있어요. 자, 이런 자가 서울중앙지검장이 되고 또 검찰총장 후보로 지명이 됐죠. 법적 정통성 없는 문재인이가. 자, 윤석열이가 어떤 사람인지 잠깐 얘기해 볼까요? BBK 2008년 BBK 정후영 특검단의 이름을 올려서 BBK 특검이 이명박의 다스 BBK를 묻는데 그 팀원으로 활동한 자입니다. 아, 이 자가 법치주의자입니까? 윤석열이가? 자, 그렇다 쳐요. 자, 그리고 그러고 4년 4개월 끌다가 18 개표 조작 대선 한통속, 그 다음에 세월 대학살 한통속들인 그들이 신분 세탁 복귀 쇼인 합법을 가장한 위법인, 위장, 탄핵, 파면, 19 대선 시나리오로 확실하게 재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국회가 법적 정통성이 특정되지 않은 선거무효소송으로 특정하여 가짜일 경우에는 재선거, 진짜일 경우에는 탄핵이 합법이 되는데 그 선행 재판을 하지 않고 탄핵을 먼저 하고 헌재는 불법 탄핵을 인용을 해주고 해서 파면을 시키고 4년 4개월 끌던 대법원 18대 대선 선거무효소송 2013수 18을 각하 처리했습니다. 이유는 박근혜가 탄핵당해서 소위의 실익이 없다 하면서 말이죠. 이것이 무슨 개같은 논리입니까? 자, 그래요. 그래서 다시 소송인단에서 18대 선거무효소송 재심소를 넣었고 지금 현재 2017 재수 88로 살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더민주 경선에서 ARS 전산조작 부정경선으로 대선 후보 자격 상실자인 문재인이가 대선 후보로 나와 현재 대통령 흥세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또 선거인들이 무려 12개 팀이나 김명수 대법원에 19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그런데 11개는 각하를 시켰어요. 11개 팀이 한 거는. 그리고 유일하게 살아있는 것이 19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 2017 수 47입니다. 자, 유일하게 그거 하나만 살아있어요. 자, 그러면 김명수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이전 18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 재심소 2017 재수 88과 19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 2017 수 47을 6개월 안에 판결을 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김명수 대법원 지금 뭐 하고 있죠? 2년이 넘었어요. 18대 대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7년이 되어가는 거고 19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은 2년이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법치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이 두 대법원장, 대법관 체제들이 13인, 13인, 26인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나락으로 몰고 있는 주인공들이에요. 최종적으로. 뭐 언론도 진실보도 기피하고 검찰도 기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도 책임이 당연하지만 최종적으로 재판을 안 해주고 있는 이 사람들 때문에 국민 분열이 더 가속화되고 헌정 중단이 계속되면서 법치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이것이 가벼운 사건입니까? 아닙니다. 5천만 국민이 모두가 피해가 보는 거예요. 특히 정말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그 곳곳에서, 응? 정말 그 피나는 그 노역을 하면서 돈을 벌어다 세금 나라 살림 제대로 해달라고 했는데 이런 고위공직자들이 직무유기, 직권남용, 공직선거법 위반 등 하며 지금 아수라 완전히 막장으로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이 두 사람, 그 다음에 대법원 이 두 사람에 연결된 대법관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어? 반드시 책임 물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국민들이 나서서 책임을 물어야죠. 이거 선거무효소송 소송 이거 계속 묻으면 대한민국 그냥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지금도 보이질 않는데. 응? 의무규정이고 강행규정인데 이걸 지들 멋대로 재판하지 않아요. 어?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성공한 쿠데타 처벌할 수 없다더니 성공한 부정선거 재판도 안 한다고. 이게 지금 자유와 평등과 평화를 외치는 대법원의 작태입니다. 자, 국민들, 자, 법이 무너졌어요. 자, 이 사실 좀 깊게 좀 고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이었습니다.